안전하게 놀자.
음, 어? 응?
안녕, 트리.
아, 안녕, 렉스.
어? 트리, 저 지게차를 보고 있었던 거야?
응,
왜? 재미있어 보여?
응. <laughs>
아. <laughs>
와. <laughs>
와, 정말 잘하는데? 역시 트리케라톱스야. 뿔을 정말 잘 사용하는데?
당연하지.
우와, 난 삼 층이 끝인데 사 층까지 쌓은 거야? 대단한데?
오 층까지도 끄떡 없어요.
이제 그만하는 게 좋겠어. 너무 높이 쌓으면 위험하다고. 그래, 잘못해서 집단이 쓰러지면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어.
안 쓰러져. 육 층까지 쌓을 수 있다고. 자.
트리, 위험해! 오, 오, 안 돼!
아!
어, 뭐야?
어.
토모, 긴급 상황이야. 다이노, 출동!
알겠어, 렉스!
렉스, 출동!
토모, 출동!
티라노 발톱 발사!
어, 고, 고마워.
어? 어? 이런, 안 돼!
렉스, 내가 막을게.
잘했어, 토모.
도와줘!
이런 제트엔진! 부탁할게, 토모!
맡겨두라고!
성공이다!
잘했어, 토모.
어? 저것 봐, 렉스!
어? 어?
유리에 부딪히겠어!
제트 엔진! 어? 어?
안 돼!
어휴, 다행이다.
트리야, 잘했어.
나 때문에 미안해.
오늘 정말 큰일 날 뻔했던 거 알고 있어?
응.
재미있게 노는 것도 좋지만 놀 땐 주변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항상 안전하게 놀아야 해. 절대 잊지 마, 트리.
응, 앞으로는 조심할게. 아,
음,
우와! 정말 이거 가지고 놀아도 돼?
음, 여긴 안전하니까 마음껏 놀아.
우와, 트리 좋겠는데?
고마워요. 어?
왜 그래?
여긴 꽃들이 많으니까 다른 곳으로 가서 놀아야겠어. 잘못하면 밟을 수도 있잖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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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조심, 조심, 조심.
트리가 이번엔 많이 배운 것 같은데?
그러게.
<laughs>
<laughs>